파스퇴르는 미생물학의 기초를 다지며 질병이 자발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세균이 질병을 일으킨다는 병원균설을 제안했습니다. 파스퇴르는 발효 과정에 대한 연구로도 유명합니다. 당시 발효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되었지만 파스퇴르는 특정 미생물이 발효를 일으킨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식품 보존 기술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고 현대 식품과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또한 저온살균법도 개발했는데요. 과거에는 우유를 통해 결핵과 브루셀라증과 같은 질병이 쉽게 전파되었습니다. 특히 생우유는 이러한 병원균에 오염될 위험이 높았습니다. 저온살균법을 통해 우유를 일정 온도에서 약 30분간 가열한 후 급속히 냉각함으로써 병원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파스퇴르는 엄청나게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스퇴르의 가장 주목할 만한 업적 중 하나는 백신 개발입니다. 파스퇴르는 닭, 콜레라, 탄저병, 광견병 등의 백신을 개발하며 예방의학의 아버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광견병 백신은 당시 치명적인 질병이었던 광견병으로부터 많은 사람과 동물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파스퇴르는 단순히 위대한 과학자일 뿐만 아니라 신실한 그리스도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의 질서를 이해하고자 했고, 이를 통해 많은 과학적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그는 신앙을 통해 세상의 질서를 이해하고자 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과학적 탐구를 계속했습니다. 파스퇴르는 자신의 신앙과 과학적 연구를 조화롭게 유지하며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다양한 백신을 개발하여 수많은 생명을 구했고, 그의 연구는 실험과 기도라는 두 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파스퇴르의 발견은 단순한 과학적 성과를 넘어 신앙과 과학이 공존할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연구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신앙을 바탕으로 과학적 탐구를 이어가는 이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